안녕하세요. 고경민 프로입니다. 꼭 연습장에서만 연습을 할 수 있을까요? 실내에서도 간편하게 연습을 할 수 있는데요. 실내에서도 간단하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, 위너스팁에서 확인하세요. 많은 골퍼분들의 고민 중 치킨윙은 빼놓을 수 없겠죠? 왼팔이 당겨지지 않고 쭉 뻗어진 팔로우스루는 많은 골퍼분들의 로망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 연습법은 이런 쿠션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연습법이니까요. 같이 연습하러 가볼까요? 치킨윙은 알면서도 잘 고쳐지지 않는 골퍼들의 숙제죠. 연습장에서 공을 치면서 팔을 뻗어야지 하는 생각만으로는 치킨윙이 잘 교정되지 않습니다. 올바른 동작의 반복 연습을 통해 몸에 익힌 후 공을 친다면 좀 더 쉽게 치킨윙을 고칠 수 있습니다. 쿠션을 들고 스윙을 연습할 건데 이때 중요한 것은 팔로우 스루 시 왼팔입니다. 왼팔이 구부러지면서 몸쪽으로 당겨지는 것이 아니라 가슴 앞에서 쭉 펴져 있어야 하는데요. 이때 쿠션이 지면과 수직 방향이 아니라 사십오 도로 약간 기울어져 있어야 합니다. 이렇게 하려면 왼팔을 어드레스 때 모양 그대로 미는 게 아니라 회전을 해야 합니다. 손목이 아니라 왼팔 전체를 회전해주면서 쭉 뻗는 팔로우 스루를 연습하다 보면 치킨윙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